선고 날짜를 잡은 거잖아요.
네.
그거에 대해서 변론 재개 신청이라 그래서 재판 더 열어달라 그랬는데 그건 기각해버렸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지금 선고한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선고한다는 거는 의도가 지금 뭔지, 저는 아무리 해석해도 이거는 인용될 수가 없거든요.
음.
근데 여기서 또 이제 포인트로 봐야 되는 게 권한쟁의 심판은 그 탄핵 심판이나 위헌 법률 심판하고 또 다른 점이 정족수가 달라요.
네.
그래서 우리 6명이 인용해야지 탄핵이 되거나 위헌이 되거나 이렇게 된다고 알고 계시죠.
그렇죠.
근데 권한쟁의는 다수결이에요.
다수결.
과반수. 그러니까 5명이면 돼요, 여기서.
과반만 넘으면 된다. 아, 5명만.
근데 예, 그러니까 이제 허영 교수님도 그런 것들이 걱정되시겠죠. 왜냐하면 이진숙 방통위원장에서 인용이 4명이나 나와? 어떻게? 그럼
이게 참 저도 이 판결을 이해를 못 하겠어요.
저도 이해가 안 돼요.
4명 나온 거는.
이것도 한번 짚어볼게요.
네.
왜냐면은 4명이 나올 수 없는 게 저는 적어도 노무현 대통령 사건 그 구도를 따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왜냐면은 헌법과 법률에 위반이 있느냐, 그리고 그것이 파면할 정도에 이르러는 중대한 위반이냐, 이렇게 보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지금 중대한 위반이라고까지 4명이 본 거예요.
네.
근데 그 이틀밖에 일을 안 했잖아요.
맞아요.
이틀밖에 일을 안 했을 뿐만 아니라 그거는 그 내용이 의결을 했다는 거예요. 의결.
음.
그럼 그 의결이 법률이나 이런 거에 뭐 위배돼 가지고 의결 자체가 무효다 이런 거는 다루어진 적이 있어도 그런 의결을 했기 때문에 중대한 헌법 법률 위반이다 이런 건 본 적이 없어요, 사실.
음. 네.
그리고 또한 그거에 대해서 근거로 삼는 게 법원에서도 그거에 대해서 뭐 취소된 적도 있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인용된 적도 있어요.
네.